대학, 특히 지방대학의 위기시대에 빠른 발전 속도를 자랑하면서 성년을 맞은 우리 지역의 대학이 있습니다. 부산의 동서대학교인데요. 장제국 총장을 오늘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개교 20주년 기념 행사를 성대하게 하셨어요. 사람으로 치면 성년식인데 소감이 어떠셨습니까?
네, 무엇보다도 감사한 마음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20년밖에 안 된 대학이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는데 그동안 열정적으로 도와주신 교수님, 직원, 그리고 또 학생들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요. 또 지역대학이니까 아무래도 지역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그렇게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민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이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사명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네, 이번에 20주년을 하면서 앞으로 20년 뒤의 비전을 밝히셨는데요. 20년 뒤의 모습 어떻게 그리십니까?
네, 지금 우리나라가 아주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압축 성장에 필요한 그런 인재가 아니라 앞으로 좀 더 창의력이 있고 그다음에 상상력이 풍부한 그런 인재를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 정도 또 비전을 내세웠습니다. 첫째는 무엇보다도 창의력과 자기의 끼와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교육 과정으로 완전히 개편하겠다. 그래서 한국에는 없는 그런 교육 과정을 한번 개발해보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고요.
네,
두 번째는 학생 모두에게 기회의 통로가 되는 그런 대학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BDAD라 그러는데요. Before 동서, After 동서의 앞자리를 딴 것입니다. 그래서 동서대학교 들어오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다른 그런 인재를 한번 양성해 보겠다 이렇게 했고요.
네,
세 번째로는 아시아의 허브 대학이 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대가 아시아가 주도하는 시대가 될 거고 2050년까지는 전 세계 GDP의 50%가 아시아에 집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무대로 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시아의 허브 대학 같은 이런 큰 목표를 세우는 자신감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지요?
네, 그동안 아시아 쪽에 저희들이 많이 주력을 해왔습니다. 중국은 물론이고요.
네,
특히 아시아 지역의 그 자매 대학들을 많이 우리가 협정을 맺어서 관계를 좋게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 여름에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일본, 그다음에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 있는 대학들이 참가하는 그 아시아 여름 학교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100명 정도 학생들이 같이 공부하는 그런 기회를 줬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그 10월 28일 날 아시아 대학 총장회의를 저희 동서대학교에서 유치를 해서 지금까지 등록한 학교가 17개국에, 17개국이라 그러면은 그 이란, 이락에서 시작해서 일본까지 포함되는데 거기에 57개 대학의 총장이 오시기로 이렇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아시아 기반을 가지고 계속해서 아시아 쪽에 허브가 되는 그런 대학이 되도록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생각입니다.
네, 네.
그동안 빠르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특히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처럼 이렇게 감독 이름으로 대학을 만드는 이런 아주 지방에서는 보기 드문 독창적인 대학 운영을 해오셨어요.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게 된 겁니까?
네, 사실 영화예술대학을 오래전부터 운영을 해왔는데요.
네.
그동안 저희들이 볼 때는 그 실질적인 산업계와 연결이 별로 안 되는 이런 형태로 우리들만의 어떤 그 학교 운영을 해왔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영화 쪽 하면 충무로 아니겠습니까?
네.
충무로와 연결되는 그런 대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우리 영화계 거장이신 임권택 감독님을 저희 학교에 모셔가지고 제가 사실 한 2박 3일로 이렇게 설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학교 이름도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으로 지었는데 그 이후에 영화계하고 상당히 연결이 되더라고요.
삼고초려. 네. 네.
그래서 충무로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마스터 클래스도 하고, 근데 김대성 감독도 저희 대학의 교수가 되셔가지고 최근에 또 후궁이라는 영화도 찍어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가서 또 스태프로 활동도 하고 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산업계와 연결돼서 우리 부산이 정말 영화도시로 거듭나는데 일조를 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센텀으로 학교의 학부 일부도 옮기고 또 센텀의 소향 뮤지컬 시어터도 개관을 해서 산중턱에 있는 학교가 도심으로 내려오는 이런 모습 같습니다. 그만큼 지역사회에도 좀 더 적극적인 참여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계획 있으십니까?
네, 무엇보다도 이제 뮤지컬 극장을 하나 잘 지었습니다.
네.
1100석 정도 되는 그런 곳인데, 지금까지 부산에는 대형 뮤지컬을 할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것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우리 부산의 뮤지컬을 소개하고 또 부산의 문화 창달에 좀 더 기여하는 그런 대학이 되고자 노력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영화제 할 기간 중에 그 시설을 또 개방을 해서 또 영화 상영관으로 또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지역이 또 굉장히 그 부산의 대표적인 곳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부산 후쿠오카 초광역 경제권 이 구상을 실현하는데도 하나의 모델 케이스가 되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일본에서 배를 타고 부산에 와서 센텀시티 와서
네.
영화도 보고 그다음에 쇼핑도 하고 영화의 전당 갔다가 뮤지컬도 보고 다시 돌아가는 이런 코스도 좀 개발해서 부산을 좀 많이 알리는데 노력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 감소로 각 지역 대학들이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 대학의 변신 방향은 어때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위기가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 내실 있게 우리가 학생을 잘 가르치고 그다음에 경쟁력이 있는 학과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다면은 저는 오히려 그 부산이라는 곳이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곳이 있기 때문에 아시아의 많은 학생들이 배우러 또 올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볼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성년이 된 동서대학교 계속적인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